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은 가나안 땅 분배 중에 특별히 헤브론 산지를 갈렙이 요청하게 되고 그 믿음을 인정받아 기업으로 받게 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하나하나 분배받고 있습니다. 제비를 뽑아 선정된 지파대로 그 땅을 분배받게 되었죠. 하지만 아직 점령하지 못한 땅이 있었습니다. 그 땅이 바로 헤브론인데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게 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갈렙의 이러한 요구에 여호수아는 갈렙을 축복하고 하나님은 헤브론을 기업으로 삼게 하십니다. 어떠한 이유로 하나님은 갈렙에게 헤브론을 기업으로 삼게 하셨을까요? 우리는 이 시간 갈렙이 가졌던 이 태도에 대해 함께 주목하고 묵상해 보길 소망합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아멘. 말씀을 잘 살펴보면 그 이유가 등장합니다. 바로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라는 것은 앞선 팔 절과 구 절에도 동일하게 표현되어 나타납니다. 바로 충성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온전히 쫓았다라는 말과 동일하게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멜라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것은 가득 채우다, 충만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갈렙은 여호와를 온전히 쫓아 그분으로 가득 차며 그분으로 충만한 삶을 살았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갈렙이 하나님을 쫓아 충만한 삶을 살았는지 함께 알아보길 소망합니다. 먼저 갈렙은 꿈을 포기하지 않으며 인내함으로 나아갔습니다. 갈렙이 헤브론이라는 땅을 처음 접하게 된 순간은 바로 사십오 년 전 열두 명의 정탐꾼으로 뽑혀 나아갔을 때입니다. 내가 밟는 땅을 네게 주리라 주님께서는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붙들고 갈렙은 소망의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저 땅이구나. 나와 더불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누릴 그 약속의 땅이구나 하며 그는 꿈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그저 우리는 말씀대로 믿음대로 취하며 나아가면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눈앞에 보이는 두려움과 큰 아낙 자손의 모습을 보며 우리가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와 같다라고 이야기하며 그 땅을 정탐할 수 없다 불평불만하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하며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모든 이스라엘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광야 생활하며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갈렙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그들 때문에 억울하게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주위의 동료가 죽어가게 되며 그의 꿈과 희망은 하루하루가 지날 때마다 사라졌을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면 괜찮겠지, 한두 달이면 괜찮겠지, 그 시간도 사십 년이나 흘러가게 됩니다. 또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는 오 년의 시간도 보내야만 했습니다. 갈렙의 마음 어떠했을까요? 아마 긴 기다림과 눈앞에 보이지 않는 현실 가운데 그 땅을 향한 소망과 그 비전은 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갈렙은 다음과 같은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데요. 십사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을 이 사십오 년 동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아멘. 오히려 갈렙은 사십오 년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고 과거나 지금이나 나는 강건해서 싸움을 할 수 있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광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긴 기다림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힘들 때일수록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게 되는데 그 기도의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눈앞에 바뀌지 않는 나의 현실 가운데 우리는 주저하게 되고 그 기-, 긴 기다림 속에 우리는 낙심하며 좌절하고 심지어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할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인내를 통하여 우리를 연단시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내의 시간을 통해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더욱 성장하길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갈렙과 같은 꿈을 꾸며 끝까지 인내함으로 하나님이 주실 헤브론을 기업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갈렙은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했습니다. 갈렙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낙 자손을 쫓아낼 수 있다라고 강력하게 선언합니다. 아낙 자손은 키가 이 미터가 넘는 거인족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골리앗의 후예이기도 하죠.
갈렙은 눈앞에 크고 견고한 아낙 자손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먹이다라고 이미 그는 정탐꾼 시절 때부터 믿음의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선포 이후 계속해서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갔죠. 갈렙의 이러한 삶의 자세를 통해 하나님은 헤, 그의, 그에게 헤브론을 기업으로 삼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늘 동행하십니다. 문제는 우린, 우리가 그것을 잘 기억하고 살아가느냐, 그 차이의 문제이죠. 우리 앞에 놓인 수많은 상황, 그 환경 너머 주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보다 앞서서 그 일들을 미리 행하시며 이루어 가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갈렙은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길 원했습니다. 갈렙이 기업으로 받은 이 헤브론이라는 이 땅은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참 귀하고 복된 은혜의 땅이었습니다. 헤브론이라는 땅의 이름은 연합, 우정, 벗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이곳은 하나님의 벗이라고 칭함을 받은 아브라함이 생활하며 하나님과 교제했던 장소입니다. 또한 그가 죽음을 맞이하고 그곳에 묻힌 장소이기도 하죠. 더불어 그의 아내 사라와 이삭과 리브가, 또한 야곱과 라헬이 함께 묻힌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 헤브론이라는 이 지역은 단순한 지역을 넘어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민족의 얼과 정신과 역사가 담긴, 그들의 정서, 정서가 담긴, 그들의 민족의 정체성이 담긴 정말 유서 깊은 장소가 바로 헤브론이라는 곳이죠. 헤브론의 이름처럼 하나님과 완전하고도 친밀한 관계 속에 누렸던 그 따뜻함, 영광스럽고 아름다우며 하나님과 함께했던 장소가 바로 헤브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헤브론이 이름이 바뀌게 되는데요. 여호수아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고 말씀합니다. 즉 갈렙이 헤브론을 기업으로 받기 전 그 땅의 이름을 기럇 아르바라고 불렸던 것인데요.
기럇 아르바, 기럇이라는 것은 성읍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아르바라는 뜻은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기럇 아르바라고 한다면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의 성읍이라는 뜻을 갖고 있게 되죠. 하나님과 누렸던 그 영광스럽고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했던 그 헤브론이 지금 그 땅의 이름이 기럇 아르바로 바뀌게 됩니다. 아낙 자손이 교만하게 우리의 땅이다, 그 땅이 세상에서 가장 큰 용사의 땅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그 땅의 지명을 바꾸게 된 것이죠. 갈렙은 기럇 아르바가 헤브론으로 되는 것을 꿈꾸며 갈망했습니다. 그 땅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 넘쳐 서로, 서로 연합되는 아름다운 이전의 옛 헤브론의 모습으로 거듭나길 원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우정, 벗, 친밀함이 다시 한번 회복되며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회복되길 그토록 원했던 것이죠. 그러한 갈망을 가진 갈렙에게 하나님은 헤브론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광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갈렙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삶, 특별히 충성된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는 사십 세의 정탐꾼으로 가나안을 보며 소망을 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긴 기다림의 시간과 눈앞에 지금 보여지는 커다란 장애물이 있더라도 끝까지 인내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며 사십오 년을 한결같이 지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꿈을 꾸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끝까지 나아갔죠. 그리고 그러한 모습을 보시며 하나님의 약속의 땅 헤브론을 그에게 기업으로 삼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장애물이 있으신가요? 긴 기다림의 시간과 바뀌지 않는 상황들로 힘들어 하시나요? 약속의 말, 말씀을 우리가 붙들며 끝까지 인내하고 흔들림 없이 충성되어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 갈렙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길 소망합니다. 영원한 나라를 꿈꾸며 믿음으로 끝까지 걸어나갔던 갈렙을 통해 하나님은 비로소 일하시며 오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더불어 변함없으신 그 주님을 의지하며 그 약속의 땅을 우리가 기업으로 받으며 그 축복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되는 우리 모든 광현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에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갈렙의 믿음과 신앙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꿈꾸며 도전했던 이 갈렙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길 소망합니다. 바뀌지 않는 현실과 긴 기다림, 눈앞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그 걸림돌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무너뜨리려 할 때 우리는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는 충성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그리하여 갈렙에게 임했던 헤브론의 축복을 모두가 누리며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